안녕하십니까. 목우산장입니다. 이 영상은 일월 십이일 날 촬영한 영상입니다. 제주도는 그 지난 일월 십일 저녁부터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그 십일일은 눈이 많이 쌓였고 오늘 십이일은 눈이 조금 많이 녹았습니다. 그래서 십이일 전에 그 표고를 수확했던 표고 농장에를 가봤는데 눈 속에서도 갑자기 이렇게 표고가 많이 자라서 오늘 그 표고를 수확을 하게 되었습니다. 품질도 굉장히 좋은 그 화고 표고가 이렇게 눈 속에서도 이렇게 자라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그 눈이 오기 전에는 한 영상 한, 어, 육 도에서 높을 때는 한 팔 도 정도 됐었는데 이 온도에서도 아, 이 표고가 이렇게 많이 자라는구나, 이런 것을 이 오늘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. 그 소, 손이 시렵지만 그 이렇게 표고를 오늘 많이 수확을 했습니다. 그 표고가 없을 거라고 가봤는데 장갑도 안 갖고 갔는데 이렇게 표고가 많이 열려서 그 맨손으로 오늘 표고를 그 많이 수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품질 좋은 화고, 그 화고는 꽃이 피었다 해서 이렇게 어, 화고라고 합니다. 요 이렇게 위에 하얀 그 위에 그 까만 반점도 있고 이렇게 그 표고가 갈라진 표고를 이제 이 표고가 아주 품질이 제일 좋은 그 화고 표고입니다. 오늘 품질 좋은 화고 표고를 많이 수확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목우산장의 표고농장 풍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